한국의 디지털 금융 미래를 두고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선 금융 안정을 이유로 오직 은행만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게 옳은 주장일까요? 여기 다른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 주장은 스무 개 은행이 자신들의 이익 카르텔을 지키려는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혁신을 이끌 메기의 등장을 원천 차단하고 변화를 두려워하는 기득권의 논리라는 것이죠. 금융당국이 검토만 외치며 시간을 보내는 사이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을까요? 미국은 관련 법안을 통과시키며 제도적 발판을 놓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디지털 영토를 한 뼘이라도 더 넓히려 질주하는데 한국은 아직 출발선에서 다투고만 있는 셈입니다. 이 논쟁의 본질은 대체 무엇일까요? 이 팽팽한 논쟁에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 이 복잡한 이슈의 핵심을 파고드는 단 한 권의 책이 있습니다. 입법의 최전선에 있는 민병덕 의원과 전문가들이 이 논쟁의 모든 것을 기록하고 분석했습니다. 자산과 화폐의 미래를 먼저 읽고 싶다면 지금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용 설명서를 펼쳐보세요.